지방정부가 지역에 맞는 맞춤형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시작된 자치경찰제가 시행 삼 년 차를 맞았습니다. 광주시와 전라남도의 자치경찰위원회도 이 기가 새롭게 출범했습니다. 보도에 박종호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경찰청에서 분리돼 주민 생활과 밀접한 치안을 담당하고 있는 전라남도 자치경찰위원회. 전국 최초 자치경찰 사무 지원 조례를 제정하고 주민 체감 안전도 이 년 연속 전국 일 위와 섬지역 치안 기반 구축 등 성과를 보였습니다. 일 호 시책으로 어르신 범죄 피해 예방 종합대책을 도입하고 치안 드론 개발 사업 공모 선정 등 실적도 기록했습니다. 생활 관련 업무를 담당하는 만큼 교통정리나 자율방범 등 치안활동단체와의 협업은 더욱 강화되기도 했습니다.
용품부족으로 사고 위험성이 많았습니다. 특별하게 우리가 꼭 필요한 용품을 지원을 해주고 해서 우리가 예방활동하나 안 그러면 실질적으로 현장에 나가서 교통 정리하는 데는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새롭게 출범한 전남자치경찰위원회는 고령인구 비율이 높은 농어촌을 중심으로 보이스피싱과 학대 예방활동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범죄 취약지를 대상으로 지능형 씨씨티비 설치와 드론을 활용한 교통단속 등을 통해 자치 치안을 실현하고 양질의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주민에게 한 걸음 더 다가가자. 그다음에 지역 치안의 친절을 한 번 더 하자라는 슬로건으로 어, 좋은 직원들이 혼연일체가 돼서 좀 더 주민에게 가깝게 가는 자치치안 정책을 설계하고 어, 집행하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조사된 전남자치경찰위원회 인지도는 사십 퍼센트 수준. 인지도 개선과 함께 사무국 파견경찰 정원 현실화 등 돌파구 마련도 시급한 상황에서 이 기 전남자치경찰위원회가 한계를 돌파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박종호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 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